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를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그리고 제목이 이천삼 년도에는 어, 삶의 큰 변화를 이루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 때는 먼저 백성들이 어, 하나님께 나아갈 때 자신을 성결케 하는 그런 의식들을 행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기대하면서 자신을 계속 어떤 그 나실인의 그런 결단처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자신을. 나실인의 소원은 아니지만은 하나님께 성결케 하시기 때문에 계속 그릇을 우리가 깨끗하게 준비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그러면 이렇게 준비해 나가냐면은 이전의 그릇 가지고는 하나님께서 새일을 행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을 계속 성결해 나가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뭐 한 달이란지 두 달이 계속 이렇게 하셨는데 내년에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자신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받아내는, 주님의 임재를 받아내는 우리의 그릇 아닙니까? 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내주하시는데, 내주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를 그 외주라 그러죠. 외주. 성령의 역사하심을 외주라 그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지만 성령께서 일해 나가실 때는 외주하심으로 능력으로 나타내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주님의 임재를 느낄 때 내주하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뭐 몸에 진동이 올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 몸에 정기적인 어떤 그런, 그런 느낌이 올 때도 있고, 또 굉장히, 굉장히 강한 압박감이 오는 이런 것들이 다 외주죠. 또 우리가 손을 얹어 기도할 때 병든 자가 치유되어 나가는 것도 성령의 외주하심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이제 담아내는 그릇 아닙니까? 우리가 그릇으로서 구약시대 자신을 성결하듯이 이제 오늘 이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는 믿음의 확장이 더 이루어지기를. 그래서 우리가 내년에는 믿음의 확장이 더 이루어져서 그 주님의 임재를 받아낼 때, 그 주님의 진동하심에 우리가 받아낼 수 있는 그런 더 큰 역량의 그릇으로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삶의 큰 변화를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 진리라고 써놨죠. 진리의 말씀이다. 다시 말해서 진리의 말씀 원리를 우리가 어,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방식을 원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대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어, 신앙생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느냐 할 때 많은 그 어떤 적용하는 부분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사실은 성경 하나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적용하려면 한도 끝도 없이 많죠. 있죠. 근데 우리가 그걸 제대로 적용을 못하니까 어, 때로는 세상에서 때로는 실패하기도 하는데, 사실 우리가 신앙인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진리의 말씀을 어, 적용하고 살아내는 부분에 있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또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자, 이 말씀은 언제 주신 말씀이냐면은 지금 여리고를 정복해 나가는 와중에 시작하는 지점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전쟁을 하려면은 하나님께서 뭔가 전략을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요즘 같으면은 뭐 적의 그 북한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 우리는 그거를 격추할 수 있는 뭐 요격 미사일을 뭐 개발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적이 만약에 우측을 공격하면 왼쪽으로 피해가지고 뭐 돌아가지고 공격을 하든 이렇게 구체적인, 구체적인 전략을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런 말씀은 전혀 하지 않고 뭐라고 합니까? 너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전혀 전쟁하고 상관없는 말씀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가나안을 정복해 들어가라고 전쟁하라고 우리에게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뜬금없이 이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이제 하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걸 되죠? 저는, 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 내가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제가 생각지 못하는 놀라운 지혜와 그 은혜를 내게 부어주셔요. 저는 대부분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의 말씀을 많이 주셔요. 기도할 때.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께도 전쟁을 하는데 구체적인 전략을 주시진 않지만 때론 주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엎드리고 기도하고 엎드릴 때 하나님은 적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세상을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적용해 나가는 부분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그 우리 은사들 가운데 지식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이 있어요. 지식의 말씀은 뭐냐면은 어, 어떤 한 개인이라든지 어떤 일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그 어떤 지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가령 제가 요즘은 이제 그런 예언에 관한 부분을 더 제가 더 높은 단계로 가기 위해서 계속 이제 줌으로 같이 이제 훈련을 계속 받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계속 그 실습, 이제 그 조별로 실습을 하는데, 어, 어떤 우리가 대상을 놓고 이제 같이 기도하고 그분에 관한 이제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가 이제 그 한 사람을 놓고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어, 한, 한 방언으로 기도하든지 뭐 한 일, 이 분 아니면 오 분 때로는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각자 주시는 메시지를 이제 전달하는 겁니다. 저도 이제, 어, 이제 그 한 어떤 그분이 자매님이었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제게 지-, 주시는 지식의 말씀은 우물가에, 어, 우물가에 심겨진 나무라는 그런 감동이 왔어요. 보통은 시내가에 심겨진 나무 아닙니까? 근데 우물가에 심겨진 나무라는 그런 감동이 왔어요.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왜 시내가가 아니고 우물가죠? 근데 기도하는 가운데 우물가가 만남의 축복의 자리다. 그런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물가는 만남의 축복의 자리가 있고, 예수님께서 수가성, 사마리아의 수가성 여인을 만날 때도 우물가에서 만났고, 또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리브가를 만날 때도 우물가에서 만났잖아요. 그래서 아, 우물가는 만남의 축복이 있다는 그런 감동이구나. 그러면서 제게 주신 또 감동은 뭐냐면 우물가의 사람을 만났을 때 엘리에셀은 리브가에게 팔, 팔, 팔찌와 귀고리와 또 뭐 코고리 하던 그런 은금 폐물을 주지 않았습니까? 아, 재정의 어떤 그런 문을 열는 통로겠구나. 그런 감동을 또 주더라고요. 그럼 주님, 그 나무는 또 뭐죠? 나무는 쉼이라는 거죠. 쉼. 그런 안식. 아, 그러면 그런 만남을 통해서 그런 안정적인 그런 어떤 만남의 길을 열어가시겠구나. 그런 감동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 차례에 대해서 이제 그 말씀을 나눴죠. 지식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이제 예언을 선포했죠. 아, 자매님, 제 주, 제게 주신 감동은 우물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내년을 향한 놀라운 만남의 축복이 있다는 그런 감동이 옵니다. 그 만남 가운데 재정적인 축복도 아마 함께 온다는 또 그런 감동을 오면서 이제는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안정적인 어떤 그런 연착륙의 단계로 나아가는 시즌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 감동을 주고 나중에 이제 피드백을 하는데 자기는 사실은 어떤 굉장히 많은 그 만남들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재정적으로 굉장히 어려, 어려움이 있는데 여러분이 기도해 주는데 재정의 문이 열린다는 그런 감동이 있다는 거죠. 있다 그러면서 또, 아, 그 만남이 이제는 계속해서 안정적인 단계로 들어간다는 어떤 그런 말씀에 아, 자기 너무 감사하다고 지금 자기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다는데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지식의 말씀이죠. 저도 이제 계속 훈련하다 보니까 전혀 생각지 않은 것때는 떠오르고 이제 그 상대를 계속 기도하다 보면 떠오르는데 그, 그거, 그 지식의 말씀을 또 풀어내는 게 지혜의 말씀이에요. 그걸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또 지혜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제게는 그때 예언할 때 그 지식의 말씀을 주시면서 지혜의 말씀을 또 허락하신 거죠. 그래서 그걸 풀어내면서 나아가는 거죠. 바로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은사죠. 우리도 그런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엎드리고 계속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죠. 저희가 계속 성경을 우리가 읽기, 읽, 읽지 않습니까? 저는 시간 날 때 이제 계속 성경을 엎드리고 계속 읽어 나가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일 장 팔 절에 주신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아니, 전쟁하러 나가는데 구체적인 전략은 주시지 않고 왜 성경을 읽고 묵상하라고 그러지? 하나님은 이렇게 묵상할 때 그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놀라운 지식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을 열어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내년에는 정말 그런 어떤 우리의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 정말 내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그 지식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이 여러분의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 육 절에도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악인은 뭡니까? 세상의 사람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또 뭐라 그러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으며 이 세상의 그 죄인들과 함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도 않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는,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사람들의 꾀와 죄인들의 자리에 서지 않고 교만한 자리에 서지도 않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철을 따라 시절을 따라 가시를 맺듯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형통의 길을 열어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 삶의 이정표로 삼고 좌표로 찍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그럼 어떻게 되냐? 살아내야 되는 거죠. 살아. 두 번째, 살아내는 거. 살아내는 거. 신명기 오 장 일 절에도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제가 지난번에 언제 말씀드렸죠? 규례는 뭐죠? 영원한 규례. 할라크, 걸어가는 거예요. 규례는 늘 걸어가는 거예요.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규례.
그 규례는 영원한 규례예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할라크는 걸어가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 규례를 걸어가라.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는 거죠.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 그래서 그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살아내라는 거죠. 우리 크리스찬들이 진리의 말씀을 많이 알지 않습니까? 수많은 설교를 얼마나 요즘 많은 설, 좋은 설교들이 많습니까? 그 많은 설교를 듣지만은 살아내지는 못하는 거죠. 살아내지는 못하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능력이 없는 거죠. 세상 사람들에게 능력이 없는 거죠. 제가 집에서 우리 한조 우리, 우리 가정에서 가끔 이런 은퇴하면은 예언 카페를 할까? <laughs> 그런 뭐 약간은 좀 농담적으로 했습니다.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세상에는 왜 무당 뭐 타로 춤 추면서 막 사람들이 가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예언의 은사를 우리가 정말 장착되면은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예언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 저 카페에 가면은 예언해줘. <laughs> 어떤 분이, 목사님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은사들을 이제는 자꾸 자꾸만 이렇게 높은 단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는 구체적으로 우리가 좀 이제 실습 위주로, 우리 교인은 얼마 안 되지만 좀 실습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더 활성화되고, 여러분도 또 삶의 일터에서 가족들에게도 또 여러분 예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우리 어머니를 향한, 동생을 향한 계획이 뭡니까? 올려드립니다. 잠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어떤 데는 마음에 이게 막 밑에서 막 끌어오르면서 감동이 올라와요. 그게 뭐 아유 어떻게 나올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갑자기 뭔가 확 끌어올려가지고 말을 내뱉게 만들어요. 그게 바로 나비가 그런 뜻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속에서 뭔가 막 끌어올라와서 토해내는 걸 나비라고 하잖아요. 선지자. 선지자는 속에서 부글부글 막 끌어요. 끌어서 토해내는 게 선지자예요. 원래 그 나비란 뜻이 선지자라, 히브리어 나비라는 그 원어 뜻 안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는 삶, 살아내는 삶을 살아나가죠. 그리고 또 여호수아 이십육 장 육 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걸 지켜서 세상 말 듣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내라, 이 말씀 아닙니까? 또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사 절에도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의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그러니까 너희에게 대하여 우리가 명한 것, 하나님 말씀 아닙니까? 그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다. 우리가 말한 말씀을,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말씀을 너희는 반드시 행하고 또 행할 줄을 나는 확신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빌립보 사 장 구 절에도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려움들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뚫어내는 거죠. 돌파하는 거죠. 어떤 문제가 부닥치면은 그 문제를 피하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뚫어내는 거죠. 기도로 뚫어내고 말씀으로 뚫어내고 살아내는 거죠. 아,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내가 살아내지 못하겠습니다. 아니라 살아내가 뚫어내라는 거죠. 하나님은. 벽이 있으면 그 벽을 뚫어내고 아니면 넘어가든지 돌파하라는 거죠. 그 새해에는 하나님 말씀을 어, 뚫어내는 그런 돌파하는 삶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 축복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 미국에는 중보 기도팀이 있는데 어떤 기업에서 어떤 기업에서 그 중보 기도팀하고 계약을 맺어요. 우리가 이런 계약을 하는데 이 부분을 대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계약을 맺는다는 겁니다. 페이를 정말 지불하고. 그러면 그 중보팀이 들어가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그 이제 같이 이제 그 어떤 리더십들하고 같이. 그러면 그 기도하는 가운데 뭐 한 달 정도 있다면 그걸 뚫어내는 거예요. 저도 이제 이 이런 어떤 예언, 영적인 부분을 계속 훈련받다 보니까 어떤 목사님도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네 그 교회 그 중보 기도팀이 있는데 아주 활성화된 팀이 있는데 어떤 기업이랑 계약을 맺었대요. 그래서 어떤 기업에서 대기업에 이제 이거 제안서를 내서 제안서 통과되면 몇백억 이제 통과되면은 이제 그 일을 진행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보팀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기도를 시작한 겁니다. 기도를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대기업에서 그 제안서를 받아들여가지고 그 제안서가 통과돼가지고 이제 투자가 된 겁니다. 또, 또 어떤 기업에서는 또 중보기도 해가지고 정말 어려, 사업이 어려웠는데 계속 뭐 돌파가 되는 거예요. 돌파가 되는 거예요. 지금 한국에도 그런 어떤 중보기도팀들이 일어나고 있고 또 그렇게 하는 또 기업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가 내년에는 또 어떤 우리가 기도 제목이 있다 하면은 그 제목을 우리 같이 공동체로 해가지고 시간을 정해서 같이 뚫어내는 거죠. 아니면 주일날 같이 한번 그 시간을 따로 해가지고 기도 한번 하면서 또 뚫어내고 뚫어내는 거죠. 삶을 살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낼 때 길이 열리는 거죠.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어떻게 내겠습니까? 기도로 뚫어내는 거죠. 그래서 살아내라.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습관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의 영역에 나가면 좋겠다. 살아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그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자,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에게 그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제자를 삼지 않았습니까? 삼으니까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디모데에게 너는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해라, 가르쳐라. 그러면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또 다른 사람을 세워라.
제가 처음에는 복제를 하라 하다가 <laughs> 복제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또 다른 사람을 세워라. 나와 똑같은 사람을 세워라. 그 목사님이 자기 교회 교인이, 교인에 대해 강연을 하는데 천막을 만드는 사람인데 사업이 너무 잘 되더래요. 그러니까 알바 한 명을 데리고 막 하는데 막 주일날도 막 잠깐 예배 드리고 또 가서 하고 막 쉴 틈이 없는 거야. 그런데 목사님이 그때 설교가 뭐, 뭐였냐면은 시스템을 만드십시오. 시스템을. 그래서 그 말씀을 이게 도대체 시스템 만들라는 게 뭔가 기도하는 가운데 아, 자기가 알바를 한 명을 세우는데 일을 좀 잘하더래요. 그래서 너를 정식으로 내가 이제 정직원을 할 테니까 봉급도 더 많이 올려주고. 그래서 그 정직원을 삼은 다음에 그 사람을 자기가 기술을 다 가르쳤대요. 그러니까 한 뭐 일 년도 안, 안 걸려서 얘가 다 배운 거예요. 그러면서 너도 또 한 사람의 그 알바를 고용해가지고 너도 같이 일해라. 우리 같이 일하자. 거의 뭐 아웃소싱은 아니지만 하여튼 뭐 어떤 그 사업의 얼마 부분을 이 사람에게 준 거예요. 하라고. 그러니까 더 확장되어 나가는 거죠. 기업이, 그 회사가. 그러니까 이, 이 사장도 또 한 사람을 고용해가지고 일하면서 자기 둘이서 같이 일해 나가고, 자기가 키운 사람도 한 사람을 고용해가지고 같이 일해 나가고. 그러니까 기업이 막 커나가는 거예요. 그 시스템화. 이게 뭐죠? 또 다른 사람을 세운 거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내년에도 바울도 디모데를 세우고 충성된 사람을 세우고 또 다른 사람을 세워나갔듯이, 아, 우리 또한 우리 교회도 우리가 기름 부으심의 이런 예언사역이라는 이거를 계속해서 사람을 세워나가겠다. 그러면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세워나갈 거 아닙니까? 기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또 다른 사람을 세워나가는 어, 그런 어떤 제자화죠. 제자화 한마디로. 제자화를 좀 내년에는 우리가 좀 더 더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년에 우리가 또 이런 예언 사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어, 좀 더 우리가 실습도 하고 함께 행해 나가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전 예배 끝나고 우리가 이 부 순서 하는 순서 있지 않습니까? 그때 좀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또 다른 사람을 세워나가는 것. 자, 그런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은 권위를 위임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금방 말씀드렸듯이 그 알바생을 정직원으로 만든 다음에 그 사람에게 위임을, 권한을 위임한 거죠. 너가 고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위임을 하지 않으면 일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강철왕 카네기도 그 비석에 이런 말씀이지 않았습니까? 나는 정말 사람을 잘 두었다.
그, 그 사람이 모든 일을 다 처리했기 때문에. 근데 카네기가 그 사람에게 넌 일만 해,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의 권한을 위임한 거죠. 예수님도 열두 제자를 세워가지고 사도로 칭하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모든 족속으로 가라. 그들에게 권한을 위임한 거죠. 대위 명령이라고 하죠. 권한을 위임한 거죠. 우리도 그렇게. 그래서 정말로 그런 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 소원을 풀어주고 나아가는 거죠. 돼지에게는 성경이 뭐라고 하죠? 진주를 주지 말라 그래요. 돼지에게는 진주가 필요치 않아요. 돼지에게는 뭐가 필요합니까? 먹을 것. 그러니까 원하는 자에게 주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원하는 자를 세웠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를 제자로 세우신 겁니다. 아무나 세운 게 아니라 원할 때 세운 겁니다. 나를 따르라 할 때 따르면은 그 제자가 되시겠지만은, 부자 청년도 예수님께 왔지만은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재산이 많은 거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어요. 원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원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그걸 듣고 살아내고 또 하나 그거, 그 부분을 우리가 완전히 습득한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을 세우고 그 사람에게 내게 주신 권한을 위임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이런 원리를 가지고 내년에는 우리가 일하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귀한 일에 우리가 쓰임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일터에서도 여러분들 아픈 사람이 있으면 기도해주고 또 마음에 주신 감동이 있다면 그것을 위해서 그 감동을 얘기하고 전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목사님 가족들은 어떡합니까? 가족들은 원하지 않는데 어떡합니까? 가족들은 제한이 없습니다. 뚫어내야 됩니다. 가족들은 계속해서 기도하고 뚫어내는 겁니다. 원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속 뚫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가 밝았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런 진리를 여러분 발견해서 살아내시고 또 그 살아낸 부분을 나의 것으로 완전히 만든 다음에 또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고 또 그 사람에게 내가 주신 그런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들을 위임해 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말씀을 우리 한번 기억하면서 한번 잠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늘 우리가 송구